남자는 뒤로 돌아. 남자는 뒤로 돌아. 뒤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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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이 남자 뒤돌아, 뒤돌아. 여자들하고 춤을 춰야지. 자, 몇 명 왔어? 몇 명 왔어? 아싸, 따, 따, 따. 좋다. 좀 더 신나게, 좀 더 신나게, 좀 더 신나게. 야야야야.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봐요. 소리 질러. 스톱, 스톱, 스톱. 자, 남자들은 마음에 드는 여자 손잡고서 이리 와봐. 자, 남자 마음에 드는 여자 손잡아. 가만히 서 있어. 자, 손잡아 빨리. 마음에 드는 여자 손잡어, 손잡어, 빨리 손잡어. 손잡어, 빨리 손잡아, 빨리. 잡았어요? 자, 손잡았어. 거길 왜 두 명씩이야? 빨리 손잡어, 광호씨 손잡어. 손잡았어? 손잡았어? 자, 뒤에 손들 잡았어요? 저를 보세요. 자, 손잡은 사람 저를 보세요. 예병 2대1 예병. 죽고 싶어? 하나만 해야지, 하나만. 자, 손잡았어요. 자, 걸어 나오세요. 노래, 노래, 노래. 자, 걸어 나오세요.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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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자, 왜가, 왜가, 왜가. 뒤에 있는 여자들 거기 서 있어야지. 자, 남자랑 여자 손잡은 사람, 자, 이렇게 돌으세요. 자, 음악 좀 틀어주세요. 디스코로. 자, 걸어 나가세요. 자, 손잡아. 걸어, 걸어 나와. 걸어 나와. 춤추면서 나가. 춤추면서, 춤추면서, 춤추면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돌아, 이제 돌아. 돌아, 돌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 돌아. 돌아, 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아, 돌아, 아, 돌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손바닥 흔들면서, 흔들면서 일로, 일로, 일로 차려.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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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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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좀 춤을 춰야지. 디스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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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코. 춤 안 추고 뭐해? 스톱! 자, 각 교실의 회장님들 나오세요. 회장님들 빨리 뛰어나오세요. 각 교실의 회장님들 빨리 뛰어나오세요. 자, 자기.